공칠 년이면 정해생 열다섯 살이에요.
무당 선생님께 점을 봤는데 제 옆에 선생님께서 꼭 붙으셔서 신기라는 말만 해주신 꿈. 식당에서 하-, 할머니께서 실려 말문이 터지는 꿈.
어. 이 아이는 신줄은 가지고 있지만 말문이 터져갖고 그냥 지금이라도 가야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유독 면역력이 약한 아이라는 얘기예요. 꼭 이를, 이를 가야 된다 안 가야 된다라고 얘기가 되지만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근데 많은 분들이 꿈을 엄청 디테일하고 길게 잘 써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고맙죠. 오히려 이제 우리가 그걸 가지고서 조금 더 포인트 잡아가지고서 얘기해 줄 수가 있으니까 그냥 대충 뭐가 어때요?
음. 음.
뭐가 어때요? 그냥 짧게 그러면 전후 <laughs> 과정은 없고 그냥 그 맥락만 얘기해 주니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감사해요.
어, 시청자분들도 되게 감사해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
네.
네이버 찾아보면 사실 그냥, 네, 그냥 큰 틀만 있으니까.
꿈 해몽 막 쭉 또 나오잖아요. 예.
일단 그러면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우리 수민님이거든요.
수민.
네, 근데 나이가 너무 어려요.
어려요.
네.
많이 어려요. 아까 그 스물 몇 살보다 더 어려요.
네.
원래.
공칠 년.
공칠 년이면 정해생 열다섯 살이에요.
와, 근데 너무 디테일한데요, 선생님.
그래요?
이거 무서워요, 저 읽기. 일, 사월 삼일
다 읽지. 사월 삼일?
날짜가 적혀 있어요.
그럼 지금 얼마 안 된 거잖아요.
네.
어.
무당 선생님께 점을 봤는데 제 옆에 선생님께서 꼭 붙으셔서 신기라는 말만 해주신 꿈. 다음 사 일 뒤에 사월 칠일 이렇게 날짜별로 적어주셨어요.
응. 어. 오, 내보다 낫다. 어.
식당에서 할, 할머니께서 실려 말문이 터지는 꿈.
어. 어.
그 다음에 이 주 뒤 사월 이십오일 가족에게 무섭게 쫓기는 꿈을 꾼 후 도망쳐 무당 선생님께 살려달라고 애원하며 무릎 꿇, 꿇고 울며 애원하는 꿈.
어. 응. 응.
이틀 뒤 무당 선생님이 점, 점을 봐주시면 손님분들을 기다리시는데 너무 생생하게 오한이 발, 머리부터 발끝까지 돋았다.
응.
어느 순간 내 손에 방울이 들려 있었는데 무당 선생님의 방울인 것 같아서 돌려드렸다. 오월 이일, 오일 뒤에 밖에서 본능적으로 어느 집에 들어갔는데 무당 선생님 집이었다. 집안에 계시는 무당 선생님께서 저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방울을 잡으셨고 어느 순간 나도 알록달록한 방울을 잡고 있었다.
방울 잡고 있었대요?
네, 잡고 있었다. 방울을, 무당 선생님이 방울을 흔드시자마자 제 몸이 엄청나게 떨리기 시작했다. 나도 모르게 떨리는 몸도 몸이지만 입이 안 떨어졌다. 입이 너무 무거워졌었다.
음.
소리를 지르고, 지르고 싶은데 못 지르고 끙끙 앓다가 갑자기 입에, 입에서 할아버지다, 불쌍하다, 불쌍해, 속상하다, 자손아 라는 말이 나왔다.
음. 음. 끝이죠.
네.
됐어요, 그러면. 이 아이는 신줄은 가지고 있지만 신의 제자는 아니에요.
봐봐요. 맨 처음에 사월 삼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월 삼일에 뭐라 신기가 있다 라는 팩트.
네.
그리고 사월 칠일 날 할머니가 뭐래?
말, 실려 말문이 터진
말문이, 할머니가 실려갖고 말문이 터졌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또 한번 도망가다가 무당한테 살려달라고 얘기를 했대했어.
음.
자기 방울 아니고 방울을 돌려줬다라고 했잖아요.
네.
어, 그 방울을 뺏었으면 이사, 얘는 이리 가나 저리 가나 지금은 열다섯 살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시간이 머지않아 갖고 이 아이도 가야 된다라고 얘기가 되질 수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방울을 돌려줬어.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띠낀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축원하고 뭐하고 막 이렇게 애를 놀렸었을 때 입이 무거웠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내가 거기에서의 너무 몸도 가볍고 입도 가볍고 그래서 그냥 진짜 앵무새 같은 소리로 줄줄줄줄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면 야는 말문이 터져갖고 그냥 지금이라도 가야 되는 아이예요. 그런데 무거웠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마지막에 터졌어요. 그러니까 입에서 흥흥 앓다가 할아버지다, 불쌍하다 불쌍해, 속상하다 자손아.
응. 그러니까 충분히 여기에서는 너는 이 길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게 갈림길에 서 있어요. 조상에서의 치고 들어오고 신줄은 분명하게 있으나 이 아이한테는 전체적으로 신의 기운은 있어.
음.
집안 내력으로 보면 신의 기운은 있어. 그렇다라고 해도 꼭 이를, 이를 가야 된다 안 가야 된다라고 얘기가 되지만 안 가도 된다.
그러니까 안 갈 수 있다.
그렇죠. 불쌍하다 자손아 할아버지가 실려갖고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아이한테 꽃갈 모자를 씌워주고 방울을 주고 이것도 아니고 그냥 할버, 할아버지가 실려가지고 불쌍하다 자손아 그랬단 말이에요.
음.
안타깝다. 왜? 이 줄에 여러 식구들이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을 거지만 유독 이 아이한테 타켓이 되진 거란 말이에요.
음.
뭐 식구가 여러 명이 있다라고 순치면 뭐 언니가 있다 동생이 있다 누군가가 있다라고 얘기가 되져도 이 아이가 유독 면역력이 약한 아이라는 얘기예요.
신의 면역력.
그렇죠.
아.
그러다 보니 조상에서도 치고 이렇게 치고 치는 부분을 어떻게 이 아이한테 그런 힘듦을 주니 할아버지는 조상에서는 미안하고 속상하지.
음.
그럼 어떻게 말 그대로 야는 엄마 모시고 와야 돼.
음. 어.
야, 열다섯 살짜리한테 뭐라 얘기를 하노?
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를 정리를 해야 된다.
일단,
뭔가를 어떻게 뭐 마금을 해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도 엄마 모시고 진중하게 상담을 해야지. 여기는 조상자만 잘 정리시켜 놓고 말 그대로 따복따복 눌러만 놔놔놔도 야는 괜찮다.
아, 이게 진짜, 아, 이게 진짜 꿈만 들어서 저는 꿈만 봤을 때는, 그쵸.
오히려 꿈보다 그냥 이 길 가야 된다. 응.
이게 그냥 조금 어줍잖게 알- 알게 되면,
맞아요. 틀림없이 이 꿈이다. 얘가 하는 행동을 보면 너 신이야. 너 지금 가야 돼. 라는 얘기가 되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하죠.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봤다. 우리는 시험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이 아이는 예를 들어서 진짜 이 아이한테 신이 꽂혔어. 오늘 당장이라도 가야 돼. 그러면 어쩔 수가 없겠지만 아까 얘기를 하잖아요. 일 퍼센트라도 희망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열다섯 살짜리가 세상을 알면 얼마나 한다고. 세상 경험이 되지면 얼마만큼 되졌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 조금 더 사회 경험을 더 많이 하고 신을 받는다는 거 그때 받아도 돼. 막말로 지금은 학업에 열중하고 음, 세상 경험을 좀 쌓아야지. 얼마든지 눌러서 갈 수 있는 사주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요즘 희망적이잖아요. 신줄에 비해서. 응. <laughs>